클립이라 해야 되나? 이것도 살짝 껴줘요. 살짝 위치 맞게 살짝만 이렇게 걸어주시고 나서 6개가 살짝 반신욕을 하고 있으면, 들어갈랑 말랑 하고 있으면 뒤집어 준 다음에 반대쪽도 반신욕을 4개가 하고 있는지, 그 다음엔 이쪽에 보시면 이 호랑이 이빨이 저기 안에 네모탱이로 들어가야 됩니다. 요것도 잘 맞는지 확인해 준 다음에 이렇게 6개가 모두 반신욕을 하고 있고 반대쪽에 4개도 반신욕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송풍구가 아직도 똑바로 작동을 하는지 매우 중요. 틈 다 맞춰서 꼈다 했는데 요게 또 나가리야 이러면 눈에서 땀이 나니까 여기까지 확인됐으면 오케이, 다 맞았지, 껴주시면 됩니다. 촬영하니까 어렵네. 다시 한번 야 확인하고 요러면 성공이다. 아, 공인비 벌었다. 오늘은 족발 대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수건도둑님 요거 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신다면 지금 껴도 돼요. 딸깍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. 센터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서순이 또 있죠? 요걸 나중에 뺐으니까 요거부터 마찬가지로 서순이 있죠? 처음에 뺐던 그 똑같은 순서대로 살짝 이렇게 해주시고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말랑콩떡 이렇게 껴주시면 일단 맛배기로 살짝만, 그리고 반대쪽도 맛배기로만 이렇게 껴주시고 한번 봅니다. 똑바로 생겨 먹었는지. 나쁘지 않죠? 너무 세게 하시면 또 이렇게 부러져요. 여기 좋지 않은 플라스틱이라서 이렇게 깨지더라고요. 물론 깨져도 뭐 큰 상관은 없다만 마음이 아프니까.